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컴디씨의 마스터스입니다. 자, 제가 지난번에 AMD 라이젠 overclock에 대해서 영상을 업로드를 했죠. 근데 이제 업로드를 하고 난 다음에 주말 동안에 그 CTR 1.0에서 1.1로 버전이 업그레이드가 되었습니다. 뭐가 달라졌는가 그 부분에 대해서 잠깐 짚고 넘어가고, 그리고 이 CTR을 사용하는 데 있어 가지고 조금 더 좀 심화 과정, 그게 지금 현재 이번 영상의 주요 내용이 될 것입니다. 지난번과는 조금 다릅니다. 지난번 같은 경우에는 이제 3600을 기본적으로 제가 영상을 가이드를 했었고요. 예, 제 편집 컴퓨터 이제 메인 CPU인 3900X를 기반으로 제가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이제 1.1 버전, 1.1 버전 같은 경우에는 세팅 모드가 두 가지로 나누어집니다. 디폴트 모드가 있고요. 이제 어드밴스드 모드가 있는데, 우선은 저는 어드밴스드 모드 기준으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드밴스드 모드 같은 경우에는 다 동일하게 있는데, diagnostic voltage라고 해가지고 따로 하나 옵션이 하나가 더 있어요. 이거는 이제 요게 두 가지가 더 추가가 됐죠. 거기에 나오는 이제 뭐 지난번에 했었던 것처럼 reference voltage를 입력을 하고, 이제 reference frequency를 당연히 입력을 하겠죠. 그 다음에 이제 max frequency를 입력을 해줘야 되는데, 이 max frequency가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기본 세팅 값이 4.6GHz에서 4.7GHz까지로 풀려 있습니다. 그러니까 4.6GHz에서 4.7GHz가 들어간다. 너무나 보기 힘든 수율이에요. CTR을 돌리시다가 블루 스크린이라든가 재부팅을 겪는 분들은 아마 대부분 비슷할 것 같지만은 4.4GHz에서 4.5GHz 이렇게 넘어가는 그 도중에 CPU가 못 버티던지 뭐 전압이 뭐 보드가 못 버티던지 뭐 여러 가지 이유로 인해 가지고 재부팅이 되거나 뭐 수율 문제로 뭐 블루 스크린이 뜨거나 그런 문제가 발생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max frequency는 4500까지로 제한을 두세요. 4500까지 제한을 두는 게 그렇고, 4500을 했는데도 블루 스크린이 뜬다 그러면은 뭐 4400 정도로 낮춰주시고 돌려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그 외에는 별게 없어요. CTR 1.1이 1.0과 가장 다른 부분 중 하나가 오버클럭을 하는 데 있어 가지고 나오는 알고리즘이 완전히 변경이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기존 같은 경우에는 전압은 고정이 되고 clock만 이제 한 스텝 한 스텝 높여가면서 테스트를 했다라면은, 이번 CTR 1.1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입력한 reference voltage에서 한번 테스트를 하고, 그 다음에 clock은 그대로 놔둔 다음에 한 번 더 전압을 한 스텝 낮춰가지고 한 번 더 돌려요. 그리고 그걸 또 통과하면 한 스텝을 더 낮춰서 한 번 더 돌리고, 그러니까 한 총 3번의 전압을 테스트를 하고 다시 clock을 높이고, 3번의 전압 테스트를 하고 높이고, 이게 계속 반복이 되는 그런 방식으로 진행이 됩니다. 장점이라면은 안정성 부분에서는 CTR 1.0에 비해 가지고 크게 향상이 됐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아무래도 더 많은 테스트를 진행을 하고 좀 더 많은 환경에서 테스트를 진행을 하니까요. 근데 단점으로는 시간이 더럽게 길어졌습니다. 1시간 정도였으면은 됐었는데 개인적으로 한 2시간, 3시간 정도, 그만큼 테스트 시간은 확실히 길어졌습니다. 그러면 이제 완료가 되면은 profile이 생성이 될 거고, 그러면 이제 profile management를 가게 되면은 이렇게 profile에 저장이 됩니다. 제가 여기서 또 하나 더 추천을 드리자면은 전압이 아마 기본으로 돌리셨으면은 아마 1.25V죠. 그 1250 그 값에서 돌아갔을 텐데, 저는 여기에서 두 스텝을 더 올려가지고 1.3V죠. 그러니까 1300 내지 뭐 우리 이제 막 3열 수냉 시스템을 쓴다고 하면은 1350까지는 안정권이라고 보시면 돼요. 1300에서 1350 정도로 전압을 조금 더 여유를 주시고 저장을 하는 걸 권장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끝이냐? 아니에요. 끝은 절대 아니고요. 우리 이제 안정화는 한 번 더 돌리는 게 좋습니다. Check stability 클릭해 주시면은 prime 95를 기반으로 한 10분에서 20분가량 안정화 테스트를 더 진행을 합니다. CTR은 계속 업데이트가 될 거고, 제가 볼 때는 이 업데이트가 될 때마다 안정성 부분에서는 계속 업데이트가 될 거예요. 저 같은 경우에도 지금 이 3900X 같은 경우 지금 오늘 하루 통째로 제가 지금 시간을 할애를 했는데, 뭐 테스트하고 뭐 이것저것 진행을 해봤지만은 개인적으로 CTR 1.0에 비해 가지고 상당히 많이 안정화가 된 그런 모습을 보여줬고요. 조금 더 팁을 드리자면은 뭐 CTR을 한번 돌렸는데 blue screen이라던가 재부팅이 돼가지고 아차 하시는 분들, 그러면 또 한 몇 시간 또 돌려야 되잖아요. 그러시는 분들은 또 CTR 또 돌리지는 마시고 여기 profile management 가셔가지고요, <laughs> 수기로 기입하세요. 수기로 기입하시고 여러분들이 얼추 보셨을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아, 몇 볼트에서 어느 정도의 그 헤르츠까지 넣었느냐, 뭐 이건 어느 정도 보셨다라는 가정하에서 요거를 수기로 기입하시고 update profile, apply profile 이렇게 수동으로 clock이 기입이 되고, 그런 다음에 이렇게 check stability를 진행을 해가지고 안정화를 간이적으로 보는 방법으로 하실 수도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CTR은 뭐 overclock을 하는 데 있어 가지고 내 CPU의 overclock 끝을 보자 이런 느낌보다는 이제 3600 같은 경우에는 CCX가 두 개로만 이루어져 가지고 크게 뭐 격차는 없지만은 이제 3900X처럼 뭐 CCX가 진짜 이렇게 한 4개, 5개 막 이렇게 쭈르륵 있는 애들 같은 경우에는 어느 CCX가 뿔딱이고 뭐 CCX별로 overclock을 해가지고 그나마 잠재적으로 성능을 많이 끌어올릴 수가 있는데 이 부분에서 활용을 하는 게 가장 좋은 것 같아요. 지금 당장은. 제 3900X가 4.2GHz만 넣어도 애가 막 골골대가지고 블루 스크린 뜨고 그래가지고 overclock은 꿈도 못 꿨었는데 이 CTR을 통해가지고 CCX 3번과 4번이 뿔딱이고 CCX 1번, 2번이 그나마 clock 좀 많이 들어간다 해가지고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CCX 1, 2번은 4.45GHz, 3, 4번은 4.15GHz 이렇게 해가지고 안정화를 받습니다. 이 CTR 같은 경우는 제가 업데이트가 될 때마다 조금씩 조금씩 여러분들께 한 번씩 안내를 드리는 걸로 매번 영상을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여러분 다음 시간에 봬요. 감사합니다.